우리 지난 시간에 어제 살펴보았던 내용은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를 가지고 계셨으면 그 카드에다가 베드로에 대해서 같이 답을 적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 날 베드로, 예수님은 나의 실패와 부인을 이미 아시고도 뭐뭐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정답은 뭡니까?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시작. 예수님은 나의 실패와 부인을 이미 아시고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신다. 아멘. 우리 월요일 날 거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룟 유다를 생각하면서 월요일 겁니다. 시작. 예수님은 나의 배신을 아시면서도 끝까지 사랑하셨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 날 우리는 빌라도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빌라도가 우리들에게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빌라도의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그런데 우리는 모두 다 빌라도 같은 그러한 마음을 오늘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를 생각할 때 우리 자신을 한번 뒤돌아봐야 하고요. 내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어떤 초등학생이 아빠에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예수님은 왜 억울하게 누명을 썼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하셨어요? 라고 초등생이 아빠한테 물어봤지요. 아빠는 좋은 답변을 찾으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마침 생각나는 것이 있어서 아이를 데리고 집 앞에 정원으로 나갔지요. 마침 봄비가 내리고 또 많은 그 비들이 좀 내려서 그 정원을 이렇게 아이를 데려가면서 봄비에 젖은 작은 새싹 하나가 조용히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것을 가만히 무릎을 꿇고 고개를 숙이고 아이하고 같이 바라보게 되었지요. 그러면서 아빠가 그 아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 작은 새싹은 올라오면서 소리 한번 내지 않잖아. 그래도 땅을 뚫고 올라오지 않니? 예수님은 말이 없으셨지만 그 침묵이 세상을 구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그런 생각하지 않으세요? 말하지 말걸.
괜히 내가 오지랖이 이렇게 넓어서 괜히 얘기해서 말해서 해결될 걸로 생각했더니 해결되지 아니하고 그 말 때문에 더 말이 더 퍼져서 더 힘들어지는 것을 우리가 살면서 때로는 많이 느끼잖아요. 말하지 말걸, 그냥 침묵하고 가만히 있을 걸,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때로는 침묵이 책임을 지는, 또 해결을 하는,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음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때로는 말하지 않아도 될 것을 말해놓고 후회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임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 침묵이 좋은 방법일 수 있고, 또 침묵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이고, 침묵이 책임을 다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지요. 누군가는 가능하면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요. 누군가는 가능하면 내 일이 아닌 건 아닌데도, 솔직히 말하면 내 일이 아닌데도 그 책임을 지려고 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 보면 빌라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옵니다. 빌라도는 책임을 회피했고 예수님은 책임을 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지점을 우리들에게 건드려 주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던 14절 말씀 한번 보세요. 14절 말씀 보면 예수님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그 대답도 하지 아니하는 그 예수님을 빌라도는 바라보면서 크게 놀라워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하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수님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빌라도는 그것을 매우 이상하게 여겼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알지만 말하지 않을 때도 있다는 거지요. 근데 그 말하지 않을 때 그것이 최고의 책임을 지는 모습일 수도 있음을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억울하지만 항변하지 않으셨어요. 침묵으로 대속의 길을 지키셨어요. 왜요?
인간의 재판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님은 그곳에서 항변하지도 아니하시고 말씀을 하시지도 아니하시고 묵묵히 침묵하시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인간에게 항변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 이야기를 해도 이해하지 못할 그들에게 침묵으로 모든 것들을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침묵하는 것이 말하지 않는 게 아니라니까요. 침묵으로 말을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침묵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나는 진리를 외면하지만 예수님은 나를 위해 침묵으로 그 길을, 그 자리를 지켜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을 많이 하는 것이 해결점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할 말을 안 하는 것이 때로는 침묵으로 그 책임을 다 할 수 있음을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가능하면 말을 좀 줄여보시기를 바랍니다. 아휴, 하지 말걸이라고 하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래, 예수님도 침묵으로 말을 하셨지, 그 침묵을 통하여 이기셨지, 침묵을 통하여 책임을 다하셨지, 그래, 나도 침묵으로 좀 말 좀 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닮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오늘도 내 마음속에 하나님 지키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군중들은요, 바나바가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못 박으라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빌라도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라고 하는 그 의미로 손을 씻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라도의 손 씻음은 무죄 선언이 아니라 책임 회피였잖아요. 그러니까 물로 손을 씻었지만 죄책은 그대로 남아있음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회피하지 아니하시고 나 대신 피를 흘리시기 위하여 침묵으로 선택하시고 침묵으로 책임을 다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침묵이지요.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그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오늘 예수님을 닮아 침묵으로 대답해 보려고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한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 이거 꼭 말해야 할까? 라고 할 때 예수님의 그 침묵을 한번 생각해 보셔서 그래, 안 해도 좋을 것 같아. 내가 침묵으로 말해서 내 책임을 다해야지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예수님을 통해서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간 주간 수요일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시는 그 귀한 방법을 오늘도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실천하겠습니다. 내 삶 속에서 하나님 오늘도 배워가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오늘 고난주간 수요일 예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책임을 지는 것, 말해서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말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예수님 주세요. 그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예, 예수님처럼 침묵으로 말할 수 있는 그 지혜를 달라고 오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고난주간 죄짓지 않고 죄의 마음에 머물지 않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요.